즐거운 도전, 행복한 합격. 이것만 알면 요양보호사 합격할 수 있다. 노동부 지정 우수훈련기관인 경인요양보호사교육원에서 제공하는 6시간 만에 끝내는 요양보호사 핵심 요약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요양보호개론 3. 인권과 직업윤리 1. 노인의 인권보호 2. 노인학대 예방 페이지 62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는 고령사회입니다. 노인사회가 굉장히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노인의 인권과 학대 예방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양보호사 시험도 시험 볼 때마다 매 회차마다 세 문제 정도씩 꾸준히 나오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공부가 쉽진 않지만 관심 있게 꼭 잘 봐두시고요. 시험에서 좋은 성적 내시기 바랍니다. 노인의 인권 표준교재 62쪽 시작하겠습니다. 노인의 인권은 노인으로서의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노인의 인권의 영역은 건강할 권리로서의 영역이 있고요. 소비자로서의 노인의 권리가 있고, 주거와 환경의 권리가 있고, 가족으로서의 권리, 사회복지를 받을 권리, 소득 보장과 고용의 권리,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인의 법적 보호는 일반적인 기본권이 있고, 일반적인 기본권, 그래서 일반적인 기본권은 행복추구권과 평등권이 있고, 자유권에는 신체적 자유, 사생활의 자유, 정치, 경제, 경제생활의 자유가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재산을 상속받은 후에 부양을 하지 않으면 경제생활의 자유권을 침해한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사회권에는 경제권, 노동권, 요양보호권, 여러분들 요양보호사 공부하시죠. 그래서 요양보호권 관련되니까 조금 관심 좀 보시도록 하시고요. 의료보장권과 문화생활권 등이 있습니다. 재가노인의 인권보호, 재가노인이라고 하면 집에서 생활하는 노인들의 인권보호가 되겠습니다. 권리, 생존권과 경제보호권을 위해 공적연금을 지원하고, 건강보호를 위해 노인장기요양보험, 노인장기요양보험과 국민건강보험, 노인돌봄 사업 등을 시행하고 있으며, 세 번째, 교육문화권 보호를 위해 복지관이나 경로당 등 교육 및 문화적 지원을 시행하고 있고, 주거환경권 보호를 위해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시설생활 노인의 권리입니다. 시설생활 노인의 권리. 시설생활 노인의 권리라고 하면 시설에 입소해 있는 어르신들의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입소 전 단계, 계약 단계, 생활 단계, 퇴소 단계로 나누어서 볼 건데, 첫 번째 입소 전 단계, 입소하기 전에 있는 권리가 어떤 권리가 있는가? 시설 정보의 접근성을 보장받을 권리, 시설 정보의 접근성을 보장받을 권리. 그래서 시설의 운영 주체, 위치 등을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공개해야 되고요. 공개해서 그런 정보를 접근해야 되고, 계약 단계 권리로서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그래서 계약 단계에 충분한 정보라고 하면 뭐냐? 계약 기간, 비용, 비급여 항목, 서비스의 내용과 절차, 제한 등, 제한사항 등에 대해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노인 스스로 입소를 결정하고 계약할 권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는 생활 단계의 권리입니다. 어르신이 생활하는 기간이 가장 길겠죠. 그래서 여기 권리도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생활 단계의 권리가 1번부터 쭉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 오실 건데, 1번부터 11번까지 11개의 권리가 있습니다. 11개의 권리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권리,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그래서 어르신의 머리 모양이나 의복 등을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가 있다. 두 번째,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을 제공받을 권리. 가정과 같은 환경, 그래서 환기, 온도, 습도, 조명, 청소 등을 가정과 같은 환경에서 제공받을 권리가 있고, 문제 사례는, 여기서 문제 사례라고 하면 어르신이 이런 권리가 있는데 이런 권리를 보호받지 못한 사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씨 할머니는 입소 전에 침대에서 생활을 했는데 시설에서 입소하고 바닥에서 매트리스 깔고 자라고 하는 밤에 불편하다고 하신다. 그러면 이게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을 제공받을 권리에 위배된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대한 권리. 개인정보 수집 시 동의를 받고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되고 통신기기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문제 사례로는 나씨 할머니는 외부에서 시설 방문 왔다면서 마음대로 사진을 찍거나 방에 불쑥불쑥 들어와 매우 불쾌하다고 하신다. 두 번째 사례, 박씨 할아버지는 거동이 불편하거나 휴대전화가 없어 거동이 불편하나 휴대전화가 없어 자녀들과 통화를 못해 불편하다고 하신다. 그러면 생활단계 권리 중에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대한 권리에 위배된 사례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노인의 권리가 침해돼서는 안 되고, 침해를 받은 경우에는 구제와 회복에 적극적으로 조치를 강구해야 된다. 조치를 강구해야 된다는 내용 보시죠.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시설장과 종사자는 인권교육을 정기적으로 이수해야 된다. 그래서 노인장기요양기관에 근무하는, 노인복지기관에 근무하는 시설장과 종사자는 1년에 한 번씩 노인 인권교육을 정기적으로 받아야 됩니다. 자, 문제 사례 보겠습니다. 홍씨 할아버지는 종사자들이 보지 않을 때 다른 노인들을 때린다. 그러나 다른 노인들은 또 해코지를 당할까봐 그냥 참고 있고 요양보호사들은 모른 체 하고 있다. 예. 요양보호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홍씨 할아버지가 다른 어르신들 때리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거기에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구제하고 회복해줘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있어서 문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차별 및 노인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문제 사례, 김씨 할머니 자식들은 먹을 것을 사가지고 자주 와서 요양보호사들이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 김씨 할머니한테만 말 한마디를 해도 고분고분하게 해서 다른 어르신들이 기분이 좋지 않다. 그러면 다른 어르신들이 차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문제 사례, 거동이 불편한 백씨 할아버지는 넘어져 골절을 당한 경험이 있어 요양보호사들이 자리를 비울 때 손과 발을 묶어놓는다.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에 위배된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다양한 영양급식을 개별화된 식단으로 운영해야 되고, 요양보호사는 서비스의 내용을 숙지하고 서비스 내용을 잘 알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 시설의 종사자는 능력 개발을 위한 교육을 충분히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요양보호사 자격증 받을 때 공부하는 것 이외에 추가로 요양보호사 되고 난 다음에 좋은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꾸준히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문제 사례 보겠습니다. 이씨의 할머니의 머리를 봉사자가 파마를 하면서 머리카락이 마음이 상해서 매우 화를 내신다. 파마약을 시설장이 싼 것으로 해라고 해서 봉사자는 어쩔 수 없다고 한다. 이건 파마를 해주면 좀 좋은 거, 질 좋은 걸로 해줘야 되는데 너무 질 나쁜 걸로 해줘서 어르신이 불쾌하고 화를 내시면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에 위배된 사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가 있고요. 아홉 번째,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가 있고, 열 번째, 이성교제, 성생활, 기호품 사용에 관한 자기결정의 권리가 있겠습니다. 11번째, 자신의 견해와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그래서 시설은 고충을 표현하고 해결할 장치, 그래서 건의함이나 고충처리위원회 등을 마련해 둬야 되고, 노인이 불평 또는 고충처리를 요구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아서 안 된다는 이런 권리가 있습니다. 문제 사례 보겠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병원에 다녀오면 점심시간을 지나 시설에 돌아와 식은 밥을 드셔야 해서 점심시간을 조정해서 따뜻한 밥을 먹고 싶지만 얘기를 꺼내본 적이 없다고 하신다.
이건 박씨의 할머니가 자신의 견해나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에 위배된 사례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설생활 노인의 권리 마지막 단계로서 퇴소 단계의 권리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노인 스스로 퇴소를 결정하고 거주지를 선택할 권리. 그래서 시설은 전원이란 원을 옮기는 거죠. 전원을 검토하는 경우 자기 결정권을 보장해야 되고 퇴소 후에 지역사회 연계 서비스의 정보를 충분히 제공해야 된다. 문제 사례, 어르신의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 가족들은 어르신의 의사는 묻지도 않고 전원이나 다른 곳으로 입원시킨다. 이건 노인 스스로 퇴소를 결정하고 거주지를 선택할 권리에 위배된 사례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인의 인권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노인 학대에 대한 공부입니다. 노인 학대와 노인 학대 예방입니다. 첫 번째, 노인 학대 개념. 노인 학대란 노인에게 신체적, 언어, 정서적, 성적, 경제적 고통이나 장애를 주는 행위이고 노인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보호조치를 하지 않는 방임, 자기방임, 유기 등을 노인학대라고 보겠습니다. 노인학대 현황과 신고입니다. 피해 노인은 여성이 많고 정서적 학대가 많으며 70대가 가장 많이 학대를 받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 최근 배우자의 학대가 증가하고 가정에서 가장 많이 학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학대 행위자는 아들이 가장 많습니다. 또 학대 신고 전화번호는 1577-1389, 1389는 1년 365일 빨리 구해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신고 의무자는 노인복지시설의 종사자, 장기요양기관의 종사자들은 전부 신고 의무자이고, 신고 의무자가 신고를 위반했을 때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되어 있습니다. 노인학대 유형 중요합니다. 노인학대 유형. 자, 노인학대 첫 번째 신체적 학대입니다. 물리적인 힘이나 도구를 이용하여 학대를 하는 행위. 그래서 때리는 것, 또 생존을 위협하는 행위. 그래서 생존 유지 장치를 단절하는 것. 그래서 가스나 난방, 냉장고, 식사용품, 약품 등을 단절하는 것은 신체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세부적인 내용들은 이것은 어느 학대에 해당하는가 이런 것들이 종종 시험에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르신에게 가스나 난방 이런 것들을 제공하지 않은 경우는 무슨 학대에 해당하는가 그러면 이거는 신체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옛날에 여러분들 신체적 학대라고 하면 어르신을 때린달지 물리적인 힘을 거하는 것만 신체적 학대라고 하는데, 이렇게 생존 유지 장치를 단절하는 것도 신체적 학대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정서적 학대입니다. 정서적 학대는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
그래서 욕설을 한달지, 무시한달지, 왕따시킨달지, 시설로 보내버린다 등의 말을 하는 것들도 정서적 학대입니다. 그리고 근래에 대해서는 정서적 학대도 광범위해지고 있습니다. 사회관계 유지를 방해하는 것, 그래서 종교활동을 방해한달지, 이성교제를 방해하는 것도 정서적 학대. 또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키는 것, 그래서 거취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냥 어르신에게는 묻지도 않고 자식들만 한달지, 그런 것도 정서적 학대이고, 경조사의 참여를 배제하는 것도 정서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성적 학대는 성적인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것으로서 대표적인 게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기저귀를 막 가는 것은 성적 학대의 대표적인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제적 학대입니다. 경제적 학대는 재산 및 돈과 관련된 학대로서 부양을 전제로 상속, 증여를 받고 부양을 하지 않은 건 경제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에 방임입니다. 방임, 붉은 글씨로 많이 써져 있죠. 방임이 제일 우리 학대 중에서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 학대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방임은 지금 말해서 방치, 뭘 해줘야 될 걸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관련 보호를 하지 않는 것, 일상생활 관련 보호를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다지, 배변 처리를 하지 않는다지, 청소를 하지 않는다지, 심각한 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을 혼자 거주하게 하는 것도 방임이고요. 생존을 위한 경제적 보호를 하지 않는 것, 생존을 위한 경제적 보호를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생활비 지원을 하지 않는다 할지, 어르신 앞으로 세금이 나왔는데, 세금 고지가 나왔는데 어르신은 경제적 능력이 없는데 이걸 세금을 내주지 않는다 할지, 사회활동비, 그래서 용돈이나 경조사비 등을 지원하지 않는 것들도 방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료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치료를 받지 하지 않게 한다. 그래서 병원에 가셔야 될 어르신을 데리고 가지 않는 것도 방임에 해당되겠습니다. 자기 방임, 자기 스스로 방임을 하는 것, 그래서 스스로 식사나 수분을 섭취하지 않는 것들. 여기서 좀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노인 학대와 관련되는 게 노인 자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노인 자살률이 높은 건 어르신들이 스스로가 자기 방임을 하는 거죠. 네. 자, 마지막 유기입니다. 유기는 버리는 것. 그래서 부양 의무자가 부양을 거부하는 것. 또 자녀들이 전혀 연락이 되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또 주소지를 옮기거나 이민을 가버리는 것들도 어르신을 못 찾아오게 하는 거니까 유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이런 노인학대 예방의 제도적 장치로는 노인학대를 알면 누구든지 신고할 수 있답니다. 신고해야 한다는 아니고 신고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요양보호사는 직무상 알게 된 학대는 꼭 신고를 해야만 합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고 꼭 신고해야 한다. 그리고 노인학대 신고기관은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으로서 전화번호는 1577-1389나 112가 되겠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 이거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내용입니다. 노인학대 신고기관은 어디인가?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 밑에 다시 나왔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역할, 노인학대 신고 접수, 노인학대에 대한 확인 개입, 학대 판정 자문기관을 운영하고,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학대받은 노인의 보호와 숙식을 제공하고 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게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너무 시험에 자주 나왔습니다. 근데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그동안 시험에 전혀 나오진 않았지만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인의 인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노인의 인권보호와 학대 예방 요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생활 노인의 권리, 각 단계별로 어떤 권리가 있는지, 그리고 그 권리에 대한 내용들 상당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쉽지 않는 부분입니다. 먼저 입소 전 단계 보겠습니다. 입소 전 단계는 시설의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 그래서 시설에 대한 기본적인 운영 주체, 위치, 환경, 서비스 내용 등을 시설에서는 온라인을 통해서 정보를 상시 제공해야 되고, 이런 정보를 대상자들은 입소 전에 접근받을 권리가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음에는 계약 단계 권리에서는 계약 내용에 대한 계약기간, 장기간 급여의 내용이나 비용, 비급여 항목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아야 되고, 이런 정보를 제공받았을 때 스스로 입소를 결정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생활단계 권리입니다. 생활단계 권리, 개별화된 서비스. 그래서 머리 모양이나 의복 등을 스스로가 개별적으로 결정해서 입어야 되고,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 그래서 가정과 같은 환기, 습도, 채광, 청소 상태 등을 이런 안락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있고, 사생활 및 비밀 보장에 대한 권리가 있어서 사생활 어르신들 생활실에 아무나 불쑥불쑥 들어와서는 안 되고, 또한 어르신들이 사용할 수 있는 통신기기나 우편물 수발신도 보장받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는 어르신들의 권리, 어떤 권리가 침해받아서는 안 되고, 권리가 침해받으면 거기에 관련된 종사자들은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조치를 강구해 줘야 되고, 또 종사자들은 이런 존엄한 존재로 대우를 해주기 위해서 인권교육을 이수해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에 따라서 다양한 영양급식을 개별화된 식단으로 제공받아야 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들은 대상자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숙지하고 적절한 요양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 또 시설 종사자들은 수시로 직무교육을 받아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에 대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기 결정의 권리는 어르신 스스로가 이성교제나 성생활 등의 권리를 기호품 사용 등에 대한 자기결정의 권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것들이 생활단계의 권리가 되겠습니다. 기타 정치, 문화, 종교적 신임 자유에 대한 권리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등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문제 사례, 나왔던 문제 사례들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퇴소 단계의 권리는 스스로 퇴소를 결정하고 거주지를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노인학대 예방 보시겠습니다. 노인학대 예방. 노인학대 예방에서 그동안 시험에 자주 나왔던 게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노인학대 신고 전화를 운영하고, 그러니까 학대받은 어르신이 있으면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는 현장 조사를 하고 노인학대 교육 상담을 하고 노인학대 예방교육을 하고 노인학대 판정위원회를 운영하는 것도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업무입니다. 자, 그러면 노인학대 종류 중에서 신체적 학대. 신체적 학대는 물리적인 힘이나 도구를 이용하여 고통을 주는 행위로서 생존에 필요한 가스, 난방, 냉장고, 식사, 혈압약 등을 제공하지 않는 것들도 신체적 학대입니다. 물론 어르신들을 때린달지 이런 것들은 당연한 신체적 학대이고요. 다음에 정서적 학대는 언어, 비언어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로서 어르신들하고 접촉을 피한달지, 시설로 보내버린달지, 집에서 나가라고 협박하는 것들이 정서적 학대이고, 사회관계, 그리고 종교활동이나 이성교제를 방해한달지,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켜서 집안 경조사에 아예 참여를 안 시키는 것들도 정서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에 성적 학대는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행위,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행위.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옷이나 기저귀를 교체하는 것들이 성적 학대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경제적 학대입니다. 경제적 학대는 재산, 임금을 가로채거나 재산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의 수급비를 가로챈달지, 노인의 통장에서 허락 없이 현금을 빼낸달지, 부양을 전제로 상속을 받고 이를 이행하지 않는 것도 경제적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임입니다. 방임. 책임이나 의무를 불이행하는 것, 책임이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일상생활 관련된 빨래나 청소나 배변 처리 등을 하지 않는달지, 생존에 필요한 경제적 보호조치, 그래서 생활비를 지원하지 않는달지, 세금 납부를 해주지 않는달지, 종교활동비를 주지 않는 것 등이 되겠고요. 의료적 보호, 그래서 간병, 병원 동행, 욕창관리 등을 하지 않는 것도 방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방임은 노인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고, 유기는 노인을 격리 또는 방치하는 것으로서 연락을 두절한달지, 낯선 장소에 버린달지, 배회 상태의 노인을 부양 의무자가 부양을 거부하는 것들이 유기가 되겠습니다. 이상 노인의 인권과 학대예방, 여러분들 어렵지만 꼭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들로 공부를 마쳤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어렵더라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